아, 이게 정말 내가 옥수수 이거 다 먹었어. 사가지고 어머니가 보내주신 옥수수인데 이거는 어머니가 보내주신 수박이에요. 아, 호박. 호박이 너무 이뻐. 이걸로 지금 갈치조림을 할 거예요. 이거는 우리 베란다에서 수확한 고추야. 근데 고추들이 이거를 베란다 작은 저기 쪽에 보이면 저쪽에 보이죠? 베란다에 여기 고추가 보이는데 여기서 수확한 거예요. 지금 여기서. 여기 고추가 하나씩 달렸죠? 여기 하나 달리고 조그만하고 또 달리고 달렸는데 이것들이 이렇게 달려가지고 저런 고추가 상추도 이제 상추가 꽃피게 생겼어요. 지금 상추도 피고 그래가지고 저 호박이 열렸다는 거죠. 아, 정말 이거 이 호박은 어머니께서 보내주신 거예요. 갈치조림 할 거예요. 지금 갈치조림을 하고 어머니 보내주신 감자도 있어요. 감자가 여기 있어. 이제 이 감자로 감자 갈치조림하고, 그러니까 감자도 넣고 호박 넣고 우리가 베란다에서 수확한 이 고추 따가지고 저기 오늘 갈치조림 할 거예요. 좀 이따 갈치조림을 맛있게 되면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정말 이렇게 먹음직스러울 수가. 여기에 호박도 들어가고 감자도 들어가가지고 어우 배고파. 먹방 한번 찍어야 되겠어. 너무 맛있게 해서 최고야. 아, 오늘 아주 진수성찬이야. 여기에 갈치조림만 딱 놓으면은 그냥 딱이지 딱. 이야, 대단한데. 갈치조림. 호박. 우와, 너무 맛있어요. 호박에 맛이 간이 들어가, 갈치조림에 그 짭조름 맛이 들어가지고 끝내줘, 끝내줘. 감자. 와, 맛있어. 끝나. 이 맛에 인생을 사는 것 같아. 우와! 까지야!